나이스.
좋은데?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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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리신 왔다 여기.
어, 잡으면 돼. 이걸 이겨. 빨리 거기서 집 갈게. 가고 있긴 함. 이거 근데, 어, 좋다.
나이스.
뭐 되나?
되나? 바위 위에 찍히긴 했어요.
잠깐만, 잠깐만. 어, 야, 이거 시간을 줬는데? 다 빨긴 했어. 뭐 안 되나?
아, 나 물렸다.
야가
이거 계속 하죠?
여기 봐줘야 될 듯? 봐줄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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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줄만해.
가는 중 가는 중.
나이스.
걔 죽었고.
나이스.
나이스.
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? 나 이거 그럼 탑 바로 가.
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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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다. 에에, 공포.
아, 제리 물었어요? 제리 딜 못해.
빨리긴 함.
제리 잡았어.
빨렸다.
바로 바로 안 되나?
진짜 바로 바로.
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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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 가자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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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, 바이.
나이스.
이거
할게요.
이런 거 봐도 돼.
안 돼.
노플. 에, 물렸고, 여기 물렸고.
여기 나한테 다 걸렸다, 여기. 여기.
아, 아, 죽어버렸다.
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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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제리 노플.
카밀, 카밀 위에.
제리 노플. 뒤에 카밀. 카밀이랑 갈려. 여기 봐주, 봐주.
궁 일 초?
나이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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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나이스.
가는 중 가는 중.
어, 궁 두 개 빠졌다.
어 여기 박았다. 여기 박았어요 박았어요.
어, 와도, 와도, 와도. 에, 못 가지, 못 온대, 못 온대.
어, 못 가, 못 가.
카밀 못 온대. 천천히 해봐, 천천히 해봐.
와, 안, 안 찍혔다. 아, 아깝다. 찍었으면 살았는데.
까비.
리신, 리신.
네, 봤어요.
아, 아, 아깝다.
오, 죽네. 나이스.
여기, 여기 밑에. 잡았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이제, 이제 집 가야 될 것 같아요.
오케이. 점멸 있죠?
네, 있을 거예요.
아, 이게 삼타가 안 들어가?
하고는 있긴 한데. 응? 할만한데?
응.
응.
나 그냥 지금
아, 여기 있다.
아, 아래다, 아래다,
여기 있는데.
타도 되는데, 타도 되는데.
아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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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다. 나 내려가고 있고.
노플.
쭉 계속 해봐도 될 듯?
Good. Dive 되나? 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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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리부터, 알리부터.
궁 치고, 궁 치고.
자꾸 나랑 같이 까먹네. 여기 캐네? 여기 캐네?
나이스.
무조건 top 그 안에 있는 듯?
아이 아파라.
어, 나이스. 저기까지.
이거는 망쳤다. 저 집 가야 돼요.
예.
다음 잡겠다. 나이스 잡았다.
아이고.
호호호.
와우.
좀
돌신.
간중, 간중, 간중.
사십이죠?
하고 있어요.
전형 신났다, 전형 신났다. 아, 전형 신나버렸다, 또. 캐네 궁 썼음?
걔네 노플 노공.
케넨콩 노플. 노플.
렐은, 렐은?
렐은 있는 듯? 렐 있어, 렐 있어.
앞에 들 못해, 앞에 들 못해.
어, 어.
아, 엄청 넘는 듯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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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궁 너 붙어줄 생각?
어, 간중. 어, 간중.
와드, 와드, 와드 하나만.
이거 봤어.
야, 라인이 멀어서 그냥 잡을 생각 해야지, 이거. 야, 슬로우 붙었어. 미드로 가자.
나 가고 싶은데?
미드로 가자, 이거.
존나 센데?
어, 미드로 끝나.
아, 그러네. 오케이.
와우.
오, good.
아니, 뭐지?
알리스타야. 형 알리스타야. 아, 가만히.
여기 가엔이 있어요?
끝낼만해, 끝낼만해, 끝낼만해. 잘하면 끝나, 잘하면 끝나.
<laughs>
<laughs> 형 알리스타야. 근데 죽어.
티피 점수 다 붙였어.
네. 근데 정한이 있을 듯?
형 없음 없음 없음.
아, 그래?
지금? 지금, 지금, 지금?
방금 그 뇌진탕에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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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제이스 내려가고. 제이스 였쯤? 제이스 였쯤?
괜찮.
또 공포 없고.
겁나 세네.
올라가는 중, 올라가는 중.
나이스.
아직 노플.
정화 아직 없는데.
나이스. 궁 까놨어요. 아이고.
왔는데?
어,
Oh yeah.
어,
아니,
아니 이거를 계속 다 줘야 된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.
어, 씨발.
까비.
뭐야 이건.
이렇게.
야, 본다 본다 본다?
해도 됨. 해도 됨. 내가 타워, 나, 내가 막이고.
여기 여기 help help! 여기 이상한 사람 있어요.
무시해줘.
궁 한번 볼게요.
야, 캐틀? 캐틀 잡았어. 오, 어디가?
너 어디 갔어?
어?
<laughs>
가쇼! 빨리 달려와.
일로 오쇼.
마스터 납치당했어, 이거.
바로?
그쵸?
나 가고 있긴 해.
풀 한번.
시간 끌어봐. 시간 끌어봐. 시간 끌어봐.
에, 살아, 살아, 살아.
어.
됨. 캐틀 딜 못한다.
아 씨발. 캐트라 나 쳐맞아.
캐틀 딜 못하는 중.
여기 여기 깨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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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트. 나 없긴 한데.
빨리지 말고 그냥 해봐요. 저 가인 있어.
상태 궁 조심.
돌아가면 교전의 신이야.
암베사 뒤에 바로 붙는 중. 공 조심. 어.
와씨, 스마트 키 아니라서 깜짝 놀랐네.
아이고 일리아 형.
나이스.
아니 괜히 한 거 같은데 이거? 나 아, 하지 말지 이거.
아까비.
에?
아, 나이스. 게이드, 게이드.
오케이, 이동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어, 이런.
갑니다.
믿습니다, 최현우.
쭉 가죠.
아,
흘러갈 때요.
평타.
존나 아깝다.
평타.
진짜 쇼핑이었네. 라이즈, 라이즈, 라이즈. 공도 없고 아무것도 없구나.
갑니다.
알지 않은 무빙.
아.
아, 공 썼네. 나이스.
여기, 여기, 여기. 공포. 나이스.
아, 뭐해 너?
아, 제발.
가자. 이거 오면 오면 바로? 가자. 저 사람들이
보여주나? 까비. 와, 이거 오리, 와리가리 무빙 뭐야, 이거.
나이스, 삼인공.
가자. 슬로우 걸었어?
<clears throat>
바로 먹긴 했다. 나 공포, 공포.
나이스.
캐리. 루시안 정 없는데?
와우.
와.
그지, 이 맛이지.
저 떠들 거라.
어, 씨발.
라이즈 존나 쌤.
<laughs> 살려줘. 나이스.
내 캐리야 임마.
아싸.
아니 이거 좀만 스킬 잘 피해봐.
아휴, 여기.
다시. 르블랑 없어.
칠까?
아니야, 아니, 나 안 가.
르블랑 미드야. 르블랑 미드야.
어, 애는, 애 나오면 확실히. 안 나올 것 같긴 해. 다이브 각도 한번 볼까?
와우.
나이스. 근데 집 안 가면 다이브 할 거야?
어.
공 쐈다.
나이스.
나이스. 나한테 붙으면 뭐든 좀 해줘.
친구? 있음?
한번 끊을 수 있어요 지금.
나이스.
저 궁, 궁 돌았어요. 이거 볼게요.
와우.
나 먼저 했어.
오, 나이스. 상태 조금 안 좋긴 한데.
와우.
여기 아카이 갈 수 있나? 한 명만.
가는 중, 가는 중.
와봐.
잡았다, 잡았다.
죽여 죽여줘.
소라카야.
나이스.
여기 조심, 여기 조심.
와, 닐라. 닐라 세.
미드 라인.
미드.
그냥 미드 라인 하면 제가 쫓아가, 제가 쫓아가.
<laughs> 어, 씨발. 깜짝.
계속 때려, 계속 때려, 계속 때려.
그러니까 쉔, 쉔궁 받은 케인이 강 녹았어.
어, 조합이 생각보다 완전 깔끔하게.
근데 소라카 좋다.
이야.
오!
아칼리?
저 개새끼 잡아.
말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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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파. 아, 현우.
와, 이거 궁, 십육, 십육 렙 궁 줬어, 이거.
현우야, 빨리 쳐.
<laughs> 나이스.
십육 렙 궁 줬어.